안녕하세요. 허샘한국어 허지영입니다. 이번 문법은 다가입니다. 문법 다가. 문법 다가는 동사 뒤에 붙어서 어떤 행동이나 상태가 중단되고 다른 행동이나 상태로 바뀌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숙제를 끝까지 하지 않았네요. 어제 너무 피곤해서 숙제하다가 잤어요. 숙제하다가 숙제를 다 끝내지 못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숙제하다가 잤어요. 다가는 동사 뒤에 붙습니다. 받침이 있어도 받침이 없어도 다가 그대로 연결됩니다. 으 모음으로 끝나거나 비읍 받침이 와도 동사 어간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가만 이어주시면 됩니다. 가다, 가다가, 먹다, 먹다가, 쓰다, 쓰다가, 돕다, 돕다가, 살다, 살다가, 있다, 있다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다, 받침이 없습니다. 가다가. 먹다, 기역 받침이 있습니다. 먹다가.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도서관에 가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도서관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도서관에 아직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친구를 만났습니다. 도서관에 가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다음 문장은요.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동사 뒤에 다가를 이었으면 아직 동사의 행동이 끝나지 않았지만 멈추고 다른 행동으로 바뀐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세 개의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입니다. 밥을 먹습니다. 전화도 받습니다. 두 가지 행동을 동시에 같이 하죠. 이럴 때 어떻게 말할까요?
밥을 먹으면서 전화를 받았어요 라고 말하면 됩니다. 으면서 문법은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요. 밥을 다 먹었네요. 행동을 멈추지 않아도 되죠. 이미 끝났으니까요. 그리고 전화를 받았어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네, 밥을 먹고 전화를 받았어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그림은 아시겠죠? 밥을 먹고 있었어요. 아직 다 먹지 못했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밥 먹는 것을 멈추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자, 말해볼까요? 네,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어요 라고 하시면 되겠죠. 동사, 다가, 동사. 앞에 동사 하는 것을 멈추고 뒤에 오는 동사의 행동으로 바뀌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조심할 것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주어의 사용입니다. 앞에 동사의 주어와 바뀌는 행동, 뒤에 오는 동사의 주어는 같아야 합니다. 즉, 같은 주어가 행동을 바꾸는 거죠. 앞에 동사의 주어와 뒤에 오는 동사의 주어가 다르면 다가로 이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밥을 먹다가 전화가 왔습니다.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밥을 먹는 주어는 나이지만 왔습니다의 주어는 전화입니다. 행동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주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문장은 다가로 이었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내가 밥을 먹다가 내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뒤에 오는 내가는 생략돼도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면 밥을 먹는 주어도 전화를 받았습니다의 주어도 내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다른 문장으로 보겠습니다. 형이 축구를 하다가 내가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죠. 축구를 하다의 주어는 형이고 넘어져서 다친 사람은 내가 됩니다. 그래서 다가로 연결할 수 없습니다. 다가로 연결하려면 축구를 한 사람도 넘어져서 다친 사람도 형이 되어야 합니다. 볼게요. 형이 축구를 하다가 형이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라고 한다면 맞는 문장이 됩니다. 뒤에 오는 주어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이 축구를 하다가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심하실 것은요. 다가는 현재형으로 쓰셔야 앞에 행동을 멈추고 다른 행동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 시제로 쓰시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과거 시제 앗, 엇을 넣으면, 그러니까 앗다가 엇다가는 동사의 행동을 멈추는 것이 아니고 끝낸 상황이 됩니다. 즉, 앞에 동사는 완료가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학교에 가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문장의 의미는 학교에 가는 것을 멈추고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아직 학교에 도착하지 못했어요. 학교에 가는 길에, 학교에 가는 도중에 집으로 온 겁니다. 하지만 가다가를 갔다가라고 표현하시면 학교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이 문장의 의미는 학교에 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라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 가다가와 학교에 갔다가는 의미가 현재와 과거가 아니고 앞에 행동을 멈추고 다른 행동을 했을 때 가다가, 앞에 행동을 끝내고 다른 행동을 했을 때 갔다가로 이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다른 문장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했던 문장이죠. 도서관에 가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도서관에 가는 중이었습니다. 아직 도서관에 도착하기 전입니다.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를 만나고 도서관에 갔을 수도 있고 안 갔을 수도 있습니다. 도서관에 가는 길에 친구를 만난 겁니다. 하지만 가다가를 갔다가로 바꾸면 도서관에 갔다가 친구를 만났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죠. 이 문장은 도서관에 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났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가다가와 갔다가의 차이 아시겠죠? 가다가는 행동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멈추고 다음 행동을 하게 되는 의미입니다. 다가가 이어지는 상황을 보겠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다가 헤어진 여자친구를 봤어. 헤어진 여자친구? 둘이 헤어졌어? 잘 사귀다가 얼마 전에 헤어졌어. 그래서 급하게 계단으로 올라오다가 넘어졌어. 기다리다가 기다리고 있는 중에 헤어진 여자친구를 보게 되었습니다. 사귀다가 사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사귀다가 그만두고 헤어졌습니다. 올라오다가 올라오는 도중에 넘어졌습니다. 올라오다가 넘어졌어. 사진을 보고 다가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텔레비전을 봅니다. 잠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텔레비전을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다시 한번 텔레비전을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다음 사진은요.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졸려서 커피를 마셨겠죠? 공부를 하다가 커피를 마셨어요. 공부하다가 커피를 마셨어요. 라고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공부하다가 커피를 마셨어요. 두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주세요. 사과를 깎다가 손을 다쳤어요. 사과를 깎다가 손을 다쳤어요. 너무 예쁘게 웃고 있죠? 친구랑 이야기하다가 웃었어요. 다시 한번 친구랑 이야기하다가 웃었어요. 다가. 어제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책을 읽다가 잠이 들었어요. 한 번 더. 어제 왜 전화를 안 받았어요? 책을 읽다가 잠이 들었어요. 어디에 다녀오세요? 요리하다가 파가 없어서 사왔어요. 한 번 더. 어디에 다녀오세요? 요리하다가 파가 없어서 사왔어요.
네, 길 안내할 때도 다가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떻게 사용되는지 보겠습니다. 편의점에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요? 곧장 가다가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곧장 가다가 멈추고 사거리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라는 문장이죠. 다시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곧장 가다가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우체국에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요? 직진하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돼요. 다시 한번 직진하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돼요. 은행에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요? 똑바로 가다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약국 옆에 은행이 있죠? <laughs> 다시 한번 똑바로 가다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약국 옆에 있어요. 한 번 더 말해 볼까요? 똑바로 가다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약국 옆에 있어요. 우리 지금 말한 직진하다가 곧장 가다가 똑바로 가다가 모두 같은 의미인 거 아시죠? 다시 한번 직진하다가 곧장 가다가 똑바로 가다가 같은 뜻입니다. 다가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버스 타고 가다, 시청역, 지하철 갈아타다. 버스를 타고 가다가 시청역에서 지하철로 갈아탔어요. 다시 한번 버스를 타고 가다가 시청역에서 지하철로 갈아탔어요. 인턴 사원, 일하다, 정식 직원, 되다. 어떤 문장일까요? 인턴 사원으로 일하다가 정식 직원이 되었어요. 다시 한번 인턴 사원으로 일하다가 정식 직원이 되었어요. 네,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문법은 동사 다가였습니다. 하는 행동을 멈추고 다른 행동으로 바뀔 때 사용했습니다. 두 가지 조심해야 할 게 있었죠. 앞에 동사와 뒤에 동사는 같은 주어를 사용했습니다. 앗다가 얻다가 과거 시제를 사용하시면 하던 행동을 멈추는 것이 아니고 완료의 의미로 다른 의미가 되었습니다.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집을 청소하다가 잃어버린 열쇠를 찾았어요.
제가 집을 청소하다가 잃어버린 열쇠를 찾았어요. 다시 한번. 제가 집을 청소하다가 잃어버린 열쇠를 찾았어요. 네, 오늘도 참 잘했어요. 모두들 힘내요. 고맙습니다.